안녕하십니까. 삼 번, 어, 군포시 삼 번, 어, 군포시 삼 번에서 댄스 스포츠 학원을 하고 있는 김현수입니다. 자, 오늘은 룸바, 아, 룸바를 배우셨는데, 룸바를 배울 건데, 스텝, 스텝을 어떻게 외워야 될까? 스텝. 아, 룸바는 스텝이 보통, 아, 한 삼십 몇 개 되죠? 어, 근데 이걸 어떻게 외우냐? 자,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일 번 open hip twist, 이 번 hockey stick, 삼 번 natural top, 사 번 natural opening out movement. 자, 이렇게 써있죠? 어, 룸바 스텝을 외울 때는 어, 일 번은 open hip twist, 그리고 팬 포지션까지. 자, 이렇게가 일 번인데, 자, 일 번 open hip twist. 자, open hip twist는 이, 삼, 사, 일 이렇게 해가지고 한 소절이죠. 아, 그 다음 팬으로 갈 때, 팬으로 갈 때가 이, 삼, 사, 일 해서 한 소절이에요. 그럼 일 번은 몇 소절이죠? 두 소절입니다. 두 소절. 자, 그러니까 스텝을 외울 때는 어, 일 번 같은 경우에는 두 소절인데 이 번 hockey stick도 이, 삼, 사, 일 해서 한 소절, 그 다음 대각선 방향으로 이, 삼, 사, 일 해서 한 소절, 이렇게 해서 두 소절이에요. 자, 그런데 이제 스텝을 외울 때는 뭐 한 소절 외워도 되고 뭐 세 소절 외워도 되고 뭐 아무 관계는 없어요. 근데 어, 오늘 설명해 드리고 싶은 거는 그 우리, 우리가 룸바를 출 때는 룸바가 사분의 사 박자죠. 사분의 사 박자인데 어, 악보를 보면 보통 이렇게 한 칸 한 칸 이렇게 있는 것이 네 개가 있거든요. 그리고 소절수라 그러는데, 어, 보통 보면은 이렇게 악보의 첫 번째 줄에 보면은 네 칸이 있어요. 네 칸. 근데 한 칸에 뭐가 들어가냐면 이, 삼, 사, 일 이렇게 해서 한 번 들어가고, 그 다음 칸에 또 이, 삼, 사, 일 해서 이렇게 또 들어가고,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네 개가 들어가요. 그럼 네 개가 들어가면 여덟 소절이죠. 예. 우리는 사분의 사 박자인데 어, 어떻게 스텝을 외우냐면 네 개씩 외우세요. 네 개. 네 개가 뭐냐면 어, 이, 삼, 사, 일 이걸 한 개로 쳐서 네 개씩 외우시라는 거예요. 자, 네 개는 뭐냐면 일 번이 open hip twist fan까지가 두 개. 그 다음에 hockey stick 이 번, 이 번이 두 개. 이렇게 해서 네 개예요. 그러니까 외울 때는 일 번만 외워도 되지만 네 개씩 외워라. 네, 네 개씩 외워라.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<clears throat> 어, 우리가 이 룸바를 춤을 출 때의 그 피겨의 그 모음, 모음이 네 개씩 돼 있어요. 네 개씩. 동작이 두 개 플러스 두 개 해서 네 개씩 묶어서 이렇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네 개씩 외우면 훨씬 기억하기가 편합니다. 네, 훨씬 기억하시기가. 그래서 오늘은 그러니까 룸바를 배울 때 스텝을 외워야 되는데 어떻게 외우면 기억에 많이 남을까? 자, 이거는 뭐 이제 제가 경험해 봐, 해본 바로 네 소절씩 외우면 맞습니다. 네 소절. 자, 가령 예를 들어서 자, 여기서 보면은 사 번, 오 번, 에? Natural top, natural opening out movement. 자, 이렇게 삼 번, 사 번이 이, 삼, 사, 일 요게 네 번 들어있는 거예요. 그럼 요거 네 개 묶어서 외우는 게 편하겠죠? 자, 그럼 다음에는 어, 자, 여기서 보면은 오 번, 육 번 reverse top. 자, 육 번 opening out reverse top ending fan. 자, 이렇게 돼 있는데 오 번, 육 번 역시도 네 소절이에요. 네 소절. 그러니까 이, 삼, 사, 일 요걸 한 개로 봤을 때 네 개로 돼 있어요. 그러면 여기서 에? 내추럴, 자, 여기서 삼, 사 번과 오, 육 번을 이렇게 두 개씩 묶어서 외우면 네 소절이 되는 거예요. 네 소절. 자, 그 다음에도 보면은 어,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자, 칠 번과 팔 번. 자, 칠 번 Alemana, 팔 번 closed hip twist 해서 팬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자, 칠, 팔 번 Alemana, Alemana가 두 소절. 자, 이, 삼, 사, 일 한 개, 이, 삼, 사, 일 해서 한 개, 이렇게 해서 두 소절이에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팔 번, 팔 번 close hip twist fan, 역시 close hip twist fan. 자, 팔 번 요 여기서도 보면 closed hip twist가 이, 삼, 사, 일 하나고 팬으로 가는 동작이 이, 삼, 사, 일 하나예요. 한 동작. 그러니까 두 개가 되겠죠. 그럼 결국 칠 번과 팔 번은 이 플러스 이, 그러니까 사가 되네. 자, 이렇게 사, 사가 될 거야. 자, 그러니까 스텝을 외울 때는 항상 네 개씩 묶어서 외운다. 자, 네, 네 개씩 외워, 어, 묶어서 외울 이유는 스텝, 그러니까 말하자면 동작이 거의가 다 네 개씩 이루어져 있다. 그래서 네 개씩 외우시는 게 기억하기도 좋고, 음, 기억하기도 좋고, 외워지는 속도, 몸이 기억하는 속도도 훨씬 더 어, 빨리 기억될 수 있어요. 아, 그러니까 우리는 아, 이제 춤을 배우거나 스텝을 배우거나 하시는 분들은 이, 삼, 사, 일 이게 한 소절인데 보통 번호 한 개당 번호 한 개당 두 소절씩 들어있어요. 그러면 네 소절이 되려면 우리는 어떻게? 번호를 두 개씩 외운다. <laughs> 이제 좀 이해되셨나요? 어, 제가 알려드린 대로 어, 룸바를 빨리 외우려면 두 개씩 외우면 됩니다. 두 개씩. 자, 그리고 이제 어, 초급, 중급 지나서 이제 고급으로 올라가면 스텝의 한 묶음이 또 네 개씩 돼 있어요. 네 개씩. 자, 이제 처음에는 어, 번호 두 개가 네 개였는데 고급에 올라가면 번호 한 개가 네 소절로 돼 있어요. 자, 이런 차이점을 조금씩 이제 기억을 해두고 외워두셨다가 스텝 외울 때 어, 제가 설명드린 바를 기억해 두셔서 외우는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잘 몰랐죠. 이거 여기 보면 이게 룸바라는 거는 어, 룸바라는 루틴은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가 있는데 앞에 부분은 초급, 중간에는 중급, 끝에 부분은 고급. 그래가지고 초, 중, 상급 이렇게 단계가 있는데 요거를 세 개 쫙 붙여가지고 룸바 그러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춤을 추는 건데, 예? 조합이 조합이 번호 한 개당 두 개씩이라는 거. 근데 이제 이게 초급, 중급, 상급 올라가면 상급에서는 번호 한 개에 네 소절이에요. 네 소절. 이제 요런 차이점들을 조금씩 기억하시면, 어, 기억하고 어, 외우는데 사용하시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그, 어, 일단은 어, 몸으로 보여주면 더 편하겠지만, 아, 몸으로 보여준 건 다음 시간에 하기로 하고, 그러니까 룸바 외울 때는 어떻게 한다? 아, 룸바는 사분의 사 박자니까 번호 한 개당 두 소절씩 들어있으니까 번호를 두 개씩 외운다. 그러면 네 소절이겠죠? 네, 네 소절씩 외우셔야 돼요. 네 소절. 네 소절은 번호 두 개에 해당이 되고, 자, 룸바는 초급, 중급, 상급 세 개를 묶어서 초급, 중급, 상급 세 개를 묶어서 룸바로 한다. 룸바라고 한다. 그 다음에 요거, 요것만 춤춰도 돼. 우리는 초급만 춰도 돼. 그리고 중급만 춰도 되고 상급만 춤을 춰도 돼요. 근데 이제 보통 우리는 묶어서 다 춤을 추는데 너무 많이 하려고 할 필요도 없어요. 처음 배우시는 분은 초급만 외워서 아, 춤을 즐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시겠어요? <laughs> 자, 다음에는 다음 촬영할 때는 어, 오늘 설명해 드린 거를 왜 두 소절 두 소절씩 짜여 있으니까 네 개씩 외워라 했는지는 이제 다음에는 어, 직접 시연을 통해서 에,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